안녕하세요, 대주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주식의 적당한 종잣돈이랑 복리, 그 다음 주식 마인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주식 뭐 되게 많이 하시는데 처음 얼마 정도로 시작을 하셨나요? 주변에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뭐 백만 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뭐 그런 좀 어, 적은 돈으로 주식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주식에 대해서 물어보면 대부분 뭐 재미삼아 한다, 용돈벌이로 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주식을 시작하는 가장 어, 기본적인 금액이 저는 천만 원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생이라고 하더라도 열심히 아르바이트를 한다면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면 모을 수 있는 돈이라고 생각하고요. 직장인이라고 한다고 해도 모은다면 짧은 시간에 모을 수 있는 종잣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천만 원이라는 돈의 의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복리표를 보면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미분, 적분, 뭐 수학은 다 배웠지만 뭐 살아가면서 쓸모가 없죠. 근데 이 단리 복리에 대한 계산을 한번 주식을 하면서 해본 적이 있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복리표 이거 처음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십 년 전에 대한민국에 왜 저 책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책이고요. 대한민국에 책 팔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이 절판됐습니다. 대한민국에 왜 하필이면 사공오공이 아니라 이공삼공 한데 지금 당장 주식 투자를 시작하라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냐면, 이 복리표를 보면 시간이 돈입니다. 돈. 이 천만 원이라는 돈을 오 퍼센트입니다. 요새 은행 금리가 오 퍼센트가 안 되죠. 제가 십 년 전에 책 쓸 때만 해도 오, 육 퍼센트 됐습니다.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사십 년을 둬도 천만 원이 칠천만 원 됩니다. 물가 상승률이랑 경제 성장률을 겨우 따라가는 게 오 퍼센트 정도일 겁니다. 근데 지금의 금리는 그렇게 못 따라가죠. 십 퍼센트입니다. 사십 년 후에 사억입니다. 지금 이십 대가 사십 년 후면 육십이고요. 지금 삼십 대 분들이 사십 년 후면 칠십입니다. 인생은 육십부터라고 요새 뭐 얘기하는데 칠십, 열 살이죠. 그렇기 때문에 젊을수록 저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고 시간의 가치를 생각한다면요. 복리표를 보세요. 십오 퍼센트는요, 사십 년 후 이십육억입니다. 엄청나죠? 요 삼십 년이 건너뛰었는데 삼십 년에는 한 칠, 팔억 정도 될 겁니다. 이십 퍼센트를 내면요, 매년, 매년입니다. 일주일, 한 달 아닙니다. 요즘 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일주일에 이십 퍼센트, 뭐 한 달에 이십 퍼센트 목표로 내일 당장 상한가 가는 것만 쫓아가시는 분들 많은데, 어쨌든 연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 복리로 갔을 때 이십 년이면 삼억, 사십 년이면 백사십육억입니다. 이십오 퍼센트, 이게 제 목표 수익률입니다. 십 년 전부터 저는 연 이십오 퍼센트, 이게 워렌 버핏의 수익률이거든요. 버핏이, 버핏 할아버지가 칠천만 원이라는 돈으로 이십오 퍼센트 수익률을 사십이 년 동안 냈대요. 그래서 몇 조가 된 겁니다. 이십오 퍼센트의 복리 수익률을 사십 년 동안 꾸준히 가져간다면 칠백오십이억이 됩니다. 제 종잣돈은 오천만 원이었거든요. 저는 이, 이, 이 속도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저는 충분히 제 목표 수익률입니다. 이렇게 복리로 보면 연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라는 수익률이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바로 시간입니다. 절대 조바심을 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 역시 첫 번째 원칙이 절대 돈을 잃지 마라. 두 번째, 원칙 일을 절대 잊지 마랍니다. 물론 주식을 하다 보면 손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능한 손절을 하지 않기 위해서 기업 분석, 기본적 분석을 하는 것이고요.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내일 당장 먹을 만한 종목들, 일정 매매로 아니면 테마로만 따라가서는 돈을 버시는 분들을 못 봤습니다. 물론 지금 너, 네 말이 틀렸어. 야, 요새 이슈 테마 장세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물론 맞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이후에 개인이 이 유동성 장세를 이끌면서 신풍제약 같은 주식들이 사조 사천억 가고 있고요. 지에스홈쇼핑처럼 캐시카우가 일조 오천억이 넘는 회사들은 시총 칠천억이고 지에스홈쇼핑 십만 칠천원짜리 주당 회사인데 배당을 시가 배당 육, 칠 퍼센트인데도 그런 주식들은 바닥입니다. 좀 전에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유동성 장세의 주식의 입문에서 이 경험만 하신 분들은 요즘 일주일에 수익, 목표 수익률이 뭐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아니 내일 당장 급등하는, 당장 내일 오르지 않으면 그때부터 조바심이 나는 겁니다. 일주일, 이주일 기다리다 보면 미칩니다. 내 종목은 왜 안 가지? 무슨 문제가 있나?
이런 유동성 장세를 겪고 있는 주린이나 개인 투자자들이 저는 굉장히 우려스럽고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주식도 사업입니다. 아닙니다. 하다 보면 주식은 거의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인생이랑 맞바꾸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요. 인생이 달라지는 분도 많습니다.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때문에 오늘 당장, 내일 당장 뭐 살다 죽을 사람처럼 투자를 무지막지하게, 물론 지금 코로나로 인한 개인의 유동성 장세에서는 그게 좀 먹혔을 수도 있지만 톤 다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사십 년을 한번 그려볼 수 있어야지만 주식에 대한 깊이가 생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보십시오. 외국인이 삼월 이일 기준으로 이십조 가까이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기고 있습니다. 기관들 주구장창 팝니다. 육조 팔천억이나 지금 개인들 물량 다 넘기죠. 그래도 외국인 칠월 십일 들어서는 조금 줄고는 있습니다만은 무지막지하게 개인과 기관이, 외국인과 기관이 개인한테 물량을 떠넘기고 있는 장이죠. 십삼 년 경험 동안은 이런 장은 저는 처음 경험합니다. 정상적인 장은 아닙니다. 물론 정상과 비정상의 경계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말 시장이 제대로 코로나라는 상황이 극복이 되고 정말 외국인과 기관이 주도를 하는 정상적인 시장이 온다라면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여야 됩니다. 호텔신라, 국내 관광여행 대표적인 회사죠. 삼성 계열이고요. 바닥입니다. 바닥. S-oil. 유가가 음, 마이너스 유가까지 갔죠. 그러다가 뭐 최근 유가 사십 달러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더, 뭐 S-오일도 배당도 좀 줍니다만은 이런 주식들이 지금 거의 가지고 있는 자산, 그러니까 총 자산에도 못 미치는 시가총액인데도 불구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주도하는 장세가 아니기 때문에 S-oil 같은 회사들은 이렇게 바닥입니다. 휠라홀딩스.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레전드 주식이었습니다. 십만 원까지 갔었죠. 뭐 미국에 있는 휠라, 중국에 있는 휠라가 워낙 뭐 잘 팔렸는데 올림픽도 계속 있었고요. 근데 취소가 됐지만 일본에 휠라홀딩스 같이 굉장히 어, 브랜드 빨이 좋은 회사들도 바닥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부재되어 있는 시장이라서 그렇습니다. 이런 회사 시총들이 신풍제약보다는 못합니다. 지에스홈쇼핑입니다. 사실 얼마 전에 지에스홈쇼핑에 계신 분을 술자리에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 아, 앞에 세 종목이랑 또 지에스홈쇼핑하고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앞에 호텔신라, S-oil, 휠라홀딩스는 실제로 코로나로 인해서 실적에 타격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주가가 빠져있는 이유, 그래 실적이 너네 안 좋잖아, 코로나가 끝나봐야지 너네는 정상화되지. 물론 코로나 백신이 나오고 뭐 내년 뭐 상반기든 언제든 끝난다고 하고 있지만 아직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 이럴 수 있는데 지에스홈쇼핑은 코로나 터지고도 매출이 꾸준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십시오? 일 분기 매출 삼천억에 뭐 삼백십사억, 작년보다 조금 못하긴 했지만 어느 정도 나오죠. 이 분기 지금 이 예상치만큼 나올 것 같으면 실적 발표 안 했습니다. 작년만큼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로나에 언택트잖아요. 집에서 뭐 홈쇼핑 하면서, 물론 요즘 모바일이나 온라인으로 많이 하긴 하지만 지에스홈쇼핑 같은 주식들은 실적이 코로나에서도 받쳐주는데도 주가는 십삼만 원에서 뭐 거의 뭐 최고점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작년 오월, 오월 기준으로도 뭐 제 작년 같은 지금 차트에서 안 나오지만 뭐 십육만, 십칠만 원 정도까지도 갔었죠. 배당도요, 매년 육천오백 원, 칠천 원, 육천오백 원. 그 약간 제가 만난 분이 지에스의 윗급이셨는데 올해도 배당 성향 유지한답니다. 그러면 지금 십만 천 원, 십일만 원, 죄송합니다. 십일만 원 기준으로 육천오백 원 정도면 뭐 시가 배당률이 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가 배당률이 육 퍼센트인데 이것도 일월 일일 날 사서 십이월 말까지 갖고 있었어야 연금리 육 점 육 퍼센트인 거지. 지금 팔월도 이제 팔월부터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넉 달 보유하고 있으면 십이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배당락되면 육 퍼센트 받는 거지 않습니까? 사 개월에. 이런 주식들이 안 올라 있어요. 그래서 정상적인 주식시장은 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코로나라는 상황 이후에 주식을 시작하신 대한민국의 주린이 여러분, 그리고 주식, 어, 투자자 여러분, 유동성 장세만 겪고 아, 이게 주식시장이구나, 그리고 요즘 매일 테마주나 급등주를 따라다니면서 수익을 내면서 와, 나는 정말 주식 이러다가 슈퍼개미가 되겠어, 나는 정말 주식 투자에 뭔가 뭐 끼가 있나봐, 타고났나봐, 이렇게 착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유동성 장세는 정상적인 장은 아니다. 때문에 실물과 괴리되어 있는 시장의 유동성의 버블은 언제든지 꺼질 수 있기 때문에 경계심을 늦추면 안 됩니다.
명심하시고, 복리의 마법, 그러니까 너무 짧게 짧게 보지 마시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내 수익을, 아까 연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이면 천만 원이 칠백억이 되는 거 보셨죠? 연 십오 퍼센트 수익만 내셔도 사십 년 후면 이십육억이 되는 표를 보셨죠? 그 표를 만들어서 집에다가 걸어두세요. 그런 정도의 목표와 흐름. 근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연 십오 퍼센트, 연 이십오 퍼센트라고 했는데 그걸 다르게 또 해석하고 실행하시는, 어, 제가 가르친 분들 계십니다. 어떻게 하냐면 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자기는 사십 번을 달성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 십, 일, 일 년에도 두 번을 달성하게 되면 아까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당기게 되는 거죠. 만약에 일 년에 이십오 퍼센트 수익률을 두 번 확정을 짓게 되면 시간이 더 당겨지는 거죠. 그래서 자기의 목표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인데 자기는 수익을 한 번씩 확정을 지으면서 복리의 효과, 그 시간을 좀 더 빨리 단축시키겠다, 이런 목표를 또 잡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그림 잠깐 보시겠습니다. 제가 주식 한 이, 삼 년 차 정도에 누군가 저한테 보여주는 그림이었습니다. 이 그림을 저한테 보여주면서 주식 고수분이셨는데 묻더라고요. 당신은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있냐? 나름 당신도, 어, 주식과 관련된 회사에 다니는데 라고 했더니 제가 그때 뭐 제대로 된 답변을 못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어떤 영화를 봤는데, 어, 러시아와 독일의 전쟁 영화였습니다. 러시아의 유명한 포수가 독일의 군인을 거의 백발백중으로 맞추는 군인이, 그 러시아의 군인이 있었는데, 어릴 때부터 할아버지한테 러시아의 그 드넓은 벌판에서 늑대를 잡는 그 사냥꾼의 어, 손자였습니다. 총알이 한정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늑대가 다니는 길목을 지킨 거죠. 그래서 수만 번 연습한 거는 손가락과 숨소리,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고 흔들림 없이 방아쇠를 당기는 그 훈련만 한 거죠. 그래서 늑대가 가는 길목을 조사하고 지켜보다가 그 길목에 총구를 대고 자기는 늑대가 지나갈 때 방아쇠만 당긴 거죠. 그러면 백발백중입니다. 근데 우리는 요즘 시장에서 마치 무한 총알이 있듯이 따발총처럼 휘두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그림입니다. 이상입니다.